제가 제품에 대해서만 SNS 업로드를 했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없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생각하기 시작했고 새로운 컨텐츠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동, 요리, 춤, 생활 속 나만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새로운 사람들에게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얼떨떨하고 신기하더라고요. 아, 정말 되는구나. 너무 신나서 다양한 컨텐츠를 끊임없이 만들며 재밌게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계속 성장하고 승승장구할 것 같았는데 벽에 막혀버린 거죠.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잘 살펴보니 너무 내 이야기에만 치중되어 있었어요. 우리 몸도 균형이 깨지면 건강이 문제 오는 것처럼 SNS 건강도 한쪽에 치우치고 균형이 깨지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시 균형을 맞추어 내 이야기와 제품 이야기 균형을 맞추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썬라이더를 사랑하는 분들은 썬라이더 이야기를 좋아했고, 썬라이더를 모르는 사람들은 나의 이야기를 통해 채널을 알게 된 후 썬라이더 영상을 보고 썬라이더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기획했던 재밌는 컨텐츠 하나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썬라이더 패션쇼를 열었습니다. 처음에 패션쇼를 기획할 때 많은 분들이 무슨 패션쇼를 한다는 거지? 많이 궁금해 하셨습니다. 썬라이더랑 패션쇼가 무슨 관계가 있는 거지? 여러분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죠? 나는 1인 기업이고 광고하기 위해선 내가 모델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시작했습니다. 정말 낯설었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패션 워킹, 모델 포즈, 저에게는 정말 어색했죠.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연습하는 모습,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하는 영상들, 옷을 고르고 디자인하는 영상들을 담았습니다.
패션쇼 라이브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뒤를 돌아보니 수많은 영상들이 저에게는 커다란 재산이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경험했던 것이라든지 일상을 업로드해도 좋지만 이처럼 내가 평상시 해보고 싶었던 것, 도전하고 싶었던 것을 온라인으로 나의 스토리로 만든다면 또 다른 열정을 얻을 수 있고 내가 몰랐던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파트 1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스토리텔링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당장 두려워하지 말고 SNS를 시작해라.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라.